민수랑 티나랑 그다음에 서연이랑 효진 이렇게 네 분한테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머, <laughs> 욕심도 많아라.
그러니까 질문은 하나인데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
네.
네 분 다 대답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네. 네.
그 극중에서 보면 아우팅을 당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네.
근데 실제로 아우팅을 당한 상태에서 당당하기가 쉽지 않은데 효진이는 굉장히 당당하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민수는 그 아우팅을 당한 상태에서 자기는 몰랐던 것처럼, 물론 나중에 가서 바뀌기는 하지만 사실은 민수가 하는 행동 쪽이 좀 더 현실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만약에 꼭 커밍아웃이나 아우팅이 아니더라도 지금 극이 이러니까 만약에 세상 사회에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자신의 상황이 자신의 의도치 않게 오픈이 되었을 때 어떻게 하실, 그러니까 어떤 반응일 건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
아, 개인적으로.
네.
예, 캐릭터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네.
네, 저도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사실 뭐 각자 갖고 있는 생각이나 뭐 이념이나 신념들이 다 다르잖아요. 근데 그거를 나는 이런 사람이다 얘기하는 것도 웃기고 뭐 누군가에 의해서 제 뭐 어떤 사람이다 이렇게 밝혀지는 것도 기분 나쁘고, 근데 저는 항상 언젠가는 드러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거에 대해서 준비는 하고 있어요. 제가 어떤 사람이든 누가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그래서 저는 요새, 그러니까 저도 얼마 안 된 건데 뭐 안 좋은 평가든 좋은 평가든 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좋아요. <laughs> 뭔 소리야.
뭐 저도 좋고요. 어떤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감독님도 계시고 또 뭐 대외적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이렇게 나서서 커밍아웃을 용감하게 하시고 이러신 분들, 제가 이 작품을 하면서 느낀 바로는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티나는 사실 커밍아웃을 한 사람은 아니에요. 정말 운 좋게 이런 언니들을 만나서 정말 행복하게 지내고 있고 커밍아웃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지. 근데 또 이제 죽었고. 근데 사실 민수를 커밍아웃하게 만들어준 이제 조연들이잖아요. 저도 아마 쉽게 이렇게 내놓지는 못하였을 것 같아요. 아마. 근데 이제 옆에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들한테 의지해서 기대서 지내지 않았을까. 솔직한 마음으로는. 네.
아.
저는 마음으로는 머리끄댕이 잡고 싸우고 싶은데 실제 상황이라면 제가 봤을 때 저는 뛰어가서 아무도 없는 데서 막 펑펑 울 것 같아요.
음, 음, 네.
솔직하게. 마음은 그런데.
일단은 자신의 의지가 아니었는데 누군가에 의해서 밝혀지면 상당히 당황스럽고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저라면 저도 그러니까 이제 이 작품을 준비하면서 많이 인터뷰하고 이렇게 했을 때 늘 그런 어려움에 대해서 당연히 다 생각을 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픈을 하게 되는 이유는 나로 산다라는 것이 정말 나라는 것을 진짜 나로 사는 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오픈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저의 인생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남들의 시선보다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의도치 않았는데 누군가가 아우팅을 해주었다면 오히려 그걸 기회로 삼아서 <laughs> 네, 더 오픈을 하고 그 삶을 즐기는 방향을 선택할 것 같아요.
네. 이제.